그렇죠. 체력이 진짜 엄청 힘들어요. 아니 우리 하이키가 해외에서도 인기가 대단하다고 들었는데 그 영국 음악 매거진, 그러니까 중국어를 조금 하실 줄 아시는 분이 있나 봐요?
아, 저희가 짧게 인사를 준비해 왔거든요.
네. 아, 그래요? 우리 그럼 중국 분들 위해서, 선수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려요.
네, 해보겠습니다. 둘, 셋. 北京大学加油!
오! 네, 아우, 진짜 몇 분 안 계시지만 폭발적인 반응이 나왔습니다. 하이키 알아보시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정말. 베이징에 갔을 때도 꼭 응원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가울 것 같아요. 울산에서 만나고 정말 나중에 베이징에서 만나면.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곡이 정말 많이 사랑을 받았어요. 얼마 전엔 정인 씨가 와서 우리 디자인에서 또 커버를 해줬었거든요.
진짜?
자, 큰 박수로 남곡 맞아주세요.
것 같은데 저희 하이키가 이제 마지막 곡으로 Heart Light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거든요. 이 곡은 같이 참여하면서 즐기실 수 있는 곡이니까 여러분 다 같이 즐겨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